채연아, 채연아, 괜찮아?
원래 알고 있는
채연아, 밴드 어디 다쳤어? 그럼 내가 붙여줄게. 채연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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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연아. 괜찮아, 괜찮아.
아, 뭐해, 뭐해.
안 돼. 되는 일이 없어.
チェヨンちゃん。
はい。
チェヨンちゃんになりたい。
はい。
これはなんでですか？
チェヨンちゃんが、ダンスが本当に上手だから、羨ましいです。
えあ、ダンスのスキルが。
아니 메인 보컬 씨, 메인 댄서 씨 보컬 뭐 하시는 거예요?
にはゆりちゃんによるチェヨンちゃんの紹介です。
네, 저희의 채연 언니는요, 일단 머리 색깔이 굉장히 밝고요. 그리고 되게 잘 보여요. 그래서 붓기 케어에 대한 그런 용품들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요. 그리고 요, 요리를 <laughs> 굉장히 잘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배고프고 좀 약간 허기질 때마다 항상 맛있는 음식들을 해줘서 너무너무 좋고 너무너무 제가 말을 참 잘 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자주자주 들었고요. 그리고 참 춤을 잘 춰요. 깃털 채연이라고 저희 팀의 댄스를 담당하고 있는데, 아!
우리 유리는요, 알죠?
네.
그 하이터치 할 때 유리가 남색깔 원피스를 입었어요.
네. 네. 아, 맞아요, 맞아요.
네이비. 근데 나는 앨리스인 줄 알았잖아.
아, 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요. 거의. 네? 사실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요.
사실 그때 하얀색 옷을 입었는데
어, 아닌 것 같아요.
너 또 순백하려고 그러지?
아니지, 아니.
백성문제?
하얀색 옷을 입었는데 그걸 이, 살짝 털이 붙어있던 옷이었단 말이에요. 털이 살짝 붙어있었는데 이게 제 뭔가 물아일체가 돼서 제가 움직일 때마다 진짜
오리가 된 것 같아요?
아, 그래서 오리가 됐다.
아니요.
저희 오늘 피에스타랑 저희 수록곡 Spaceship 무대를 더쇼에 왔습니다.
아,
우리가 그러면 앨범 컨셉이 이제 만 개니까 만 개를 야, 눈이랑 이제 콧구멍이랑 입이랑 귓구멍이랑 다 여는 거야. 그래요? 만 개 하는 거야. 하나.
언니 했어요? 저 했어요, 언니. 저 했잖아. 완전 열심히 했어요, 이렇게 하고.
아니야, 입구멍, 귓구멍, 콧구멍 다 열어.
콧구멍은 열지 말아봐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뭐야 언니 왜 예쁘게 해요 이렇게? <laughs> 나는 이렇게 했는데.
너 아까 안 했잖아.
저 했다니까요.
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거 처음 봐.
야, 이 한동안에 골드킹이다.
와, 골드킹!
어렵네요. <laughs>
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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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루뚜뚜뚜 kissing you baby 뚜뚜루뚜뚜뚜 kissing you baby. 어, 매일매일 감동을 받고 좀 행복한 순간들이 많은 것 같아요.
그렇지.
뭐 유리 <laughs> 유리가 자꾸 앞에서 어필을 하는데 네, 유리도 막 제 고민 같은 것도 잘 들어주고 이야기를 또 잘 들어주고.
네. 음. 아.